환절기가 되었다. 두 마리의 고양이 집사인 나는 아침마다 고양이 화장실을 치우고 출근하는데 평소엔 괜찮은데 환절기만 되면 오전 내내 훌쩍거리고 가끔씩 재채기를 한다. 재채기는 해봤자 한두 번 정도? 아무튼 뭔가 신경 쓰이는 일이 발생했는데 사무실 같이 쓰는 여직원 한 명이 내가 재채기하면 곧바로 락스 희석액이랑 에탄올 스프레이를 뿌린다. 처음에는 그냥 타이밍이 안 좋았나 보다 했는데 반복되다 보니 누군가 재채기를 할 때마다 에탄올이랑 락스 희석액을 뿌리는 걸 알 수 있었다. 그래서 내가 불편을 줬나 보구나 하고 재채기가 나올 것 같으면 재빨리 복도로 나갔다. 나가다가 재채기가 나오면 또 저 멀리서 칙칙 뿌리는 소리가 들리긴 했지만 그래도 코로나 재유행하는 시기에 그냥 조심성이 많은 사람인가 보다 했다. 근데 가만 보니까 나 말고도 부장님이나 이사님같이 나이 많은 사람이 재채기를 하거나 훌쩍거리면 칙칙 뿌리고 자기 나이 또래 직원들이 그러면 가만히 있는다. 선택적 결벽증인가 싶어서 조금 기분이 나쁘기 시작했는데 업무상 필요한 대화를 해야 될 일이 생겼다. 그래서 그 직원 불러서 업무 얘기를 했는데 고개를 팍 숙이고 멀찌감치 떨어져 있길래 모니터 봐야 되니 가까이 좀 오라고 했고 가까이 올 때마다 입과 코를 가리고 모니터 볼 일이 끝나면 다시 멀찌감치 떨어진다. 또 내가 그 직원 자리로 가서 얘기를 하면 화들짝 놀래서 고개를 팍 숙이고 얘기하는데 이 정도면 내가 기분 나빠야 되는 거 맞지?